침통한 마음을 전했습니다. 이대로 그만둘 수 있겠습니까? 헌법재판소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. 헌재 선고지연은 오늘의 민주주의만 위태롭게 하는 게 아닙니다. 미래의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. 헌재에게 강력히 경고하고 촉구합니다. 하루빨리 윤석열의 파면을 선고하십시오. 파면이 한 시간 늦어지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하루 후퇴하고, 헌재 심판이 하루만 늦춰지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일 년을 후퇴하게 됩니다. 돌아오는 월요일 윤석열의 선고교의를 즉시 발표하십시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이제 우리는 민주주의 시스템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야 합니다. 그 민낯이 드러난 특권층들, 엘리트들, 믿을 수 없는 대리자들에게 이 나라를 더 이상 맡겨두어서는 안 됩니다. 국민투표, 국민소환을 비롯한 직접민주주의를 강화하고 우리 강한 시민의 민주주의로 나아가야 합니다. 검찰과 사법기관의 개혁으로 다시는 검찰과 사법 권력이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위태롭게 하는 것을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맞습니다.